네, 수면제 사와서 어, 저, 돌아가시겠다고 하고요. 그래도 강국물을 붓습니다.
아이고야.
배하고 어, 생강하고 마늘하고 갓하고 쪽파하고 어, 절인 동치미하고 싱싱한 어, 배추, 속배추, 알배추가 딱 들어가 있으면서 간을 맞춰가지고 음, 소금 간을 맞춘 물하고 끓여, 끓여가지고 여기에 뉴슈가를 넣어야 된대요. 그래서 시골 어, 뉴슈가를 많이 넣습니다. 그래서 달달하게 해가지고 해서 이틀 정도 숙성을 후에 아, 요거를 어, 개봉해서 드시면 됩니다. 국물은 짜박짜박하게 해서 가득 부어주시고요. 넘치지 않을 정도로 여기는 접시나 뭘로 해서 하나 딱 눌러주셔서 하면 예, 간이 다 그 이런 야채 다 배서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한 삼, 사 일을 지나면 예, 너무 시기 때문에.